그리고 이렇게 질문해야 돼요. 하나님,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질문해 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게 뭡니까? 구원받았다는 게 뭡니까? 내려놓는 거예요. 죽을 것 같았는데 그게 내려놔지는 거예요. 어제까지만 해도 그건 내려놓으면 죽는다 이런 생각했는데 오늘 갑자기 그게 내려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구원인 것입니다. 부자며 가난이고 종교적인 청년이지만 예수님 말씀 듣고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부자, 가난, 종교적인 것, 이런 것은 그 청년을 변화시킬 수 없는 겁니다. 사천 꽃밭교회 문경구 목사, 집사, 장로, 권사, 내가 20년 동안 30년 동안 이런 수식어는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킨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5절과 26절의 말씀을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이 묵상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 말씀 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생깁니까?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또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가시는 구원의 역사를 보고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